을사년 계수일간 총운입니다. 아, 계수일간은 올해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치중해봐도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해야 하는 일들을 안 하면서 좋아하는 것만 매달릴 수는 없겠지만 해야 하는 일들을 여태까지 아주 잘해왔으니까 이제는 하고 싶은 일도 조금씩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아주 열심히 살아왔다면 어, 한 번씩 숨 좀 돌려보고 이러는 것도 당연한 걸 테니까요. 자, 계수일간은 을사년에 두 가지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지난해 열심히 자신의 일을 묵묵히 그렇게 잘 해왔다면 어, 올해는 쉼도 좀 있고 그리고 여유도 있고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안타까운 건 만약 당신이 당장 눈앞의 것만 하고 또는 혜택만 바라보고 그러고 있었다면 아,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쉬는 게 아니라 음, 쉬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음, 물론 이들도 분명히 자신의 일을 열심히 했다고는 하겠지만 어, 미리미리 미래 준비를 하지 않았다면 어쩔 수 없는 일이 될 것 같아요. 자, 미래 준비를 해놓고 다음 추수도 준비해놨다면 지금은 어, 약간 쉬면서 갈 수 있는 때가 되고요. 어, 이거는 아마 커다란 에너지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아, 계수일간의 사람 관계는 어, 스스로 자기 자신은 상대한테 아주 잘해줬다고 생각하고 있겠, 있겠지만 상대는 조금 불편해할 수도 있는 관계였을 거예요. 나의 친절이나 또는 어, 잘해준다고 생각하는 마음들이 상대에게 불편함이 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어, 과도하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아, 이런 과도함은 보통 본인은 잘 못 느낍니다. 본인은 그냥 잘해줬다고 생각하고 상대한테 맞춰줬다고 생각하는 건데 어, 만약 상대가 지금 자기 전화를 좀 안 받으려고 하고 있다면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한정적 지식이나 그리고 자격, 기초실력, 그리고 업그레이드 되지 않은 정보, 자격증 이런 것들은 어, 아주 오래된 간판과 같으니까 지금 당장 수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래도록 만약 이런 상태로 계속 일을 해왔다면 어, 더더욱 매너리즘에 빠져서 어, 네, 설마, 설마 나한테 이런 일이 있겠어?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업그레이드, 변화 등이 없다면 아, 올해는 좀 밑천이 드러나는 것 같고 또 지원이 끊기는 것과 같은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스스로가 전문성이 없이 전문적인 일을 해왔다면 어, 더 이상 찾는 곳이 없어지고 그리고 기초 실력만으로 유지해왔다면 어, 다른 곳은 다 가격을 올리는데 어, 나는 가격을 올리지 못하니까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그런 현상이 발생할 것입니다. 어, 사람을 만나는 일이라면 어, 더더욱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기존의 실력만으로는 더 이상 어, 현상이 유지될 것 같지가 않아요. 어, 연애운은 낯선 곳에서 새로운 인연이 시작됩니다. 나의 사소한 부분까지도 챙기는 사람이 어, 올 수도 있고요. 음, 말이 통하고 또 취미가 같고 어, 이러한 사람이 다가올 거고 또 이런 사람이 다가오면 오래된 연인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낯선 곳이라고 한다고 어, 뭐 취미나 이런 게 같으니까 맨날 하던 곳이 아니고요. 어, 이 낯선 곳은 여행을 간다거나 정말 여태까지 자신이 다니지 않았던 그런 곳, 그리고 자신이 행동하지 않았던 곳, 이런 곳에 갔을 때 오히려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 자, 사업운입니다. 어, 판매나 만약 유통업이라면 어, 지금은 어둠을 뚫고 나오는 것처럼 아주 좋아질 겁니다. 판매처나 상품의 이상이 아니니까 시간이 지나면 재구매 이런 것들로 이어지고, 그래서 지금만 버티시면 됩니다. 아마 양력으로 한 삼월, 사월 정도까지만 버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입찰 등을 통한 납품업이나, 납품업이나 에이에스, 설치, 보강 같은 거를 하는 일이라면 새로운 일거리를 좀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기존 형태가 통하지 않으니 음, 형태의 변화나 또는 업체의 변화가 지금 필요한 순간입니다. 어, 빠른 결정이 없다면 어, 올해, 올 한 해 좀 힘든 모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변화에 좀 주력하시고 어, 기존에 하던 것들이 아무리 잘하던 것이라고 하더라도 조금 업그레이드하고 자신을 변화시키는 그런 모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만약 하고 계시는 일이 음식점류, 뭐 이렇게 그 음식이나 음료나 이런 것들을 파는 일 이렇다고 한다면 외부 간판, 외부 테라스, 그리고 문 앞에 대기 공간, 야외 테이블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 그리고 이용하시고 활용하실 수 있다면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게 안 되는 공간이라고 한다면 아, 배달 어플의 광고 이런 것도 해봄직합니다. 학습은 어, 좀 활용의 목적을 둬야지만 어, 하는데 기본이 좀 부족하다면 활용 전에 실력이 드러나니까 기초 실력 다지기가 지금은 가장 중요합니다. 시험운은 면접, 실기, 포트폴리오 이런 것들을 제시하는 것은 유리하고요. 만약 필기나 이론적 시험 이런 것들만 되어 있는 것은 조금 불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취업이라면 실기에 중점을 두거나 음, 또는 외모 이런 것들의 조건이 좀 플러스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유리합니다. 어, 진급이나 승급 심사 같은 경우에는요, 큰 문제 없이 무탈하게 통과된 그런 운입니다. 연봉 협상도 더 높은 연봉으로 협상 가능합니다. 직장 내에서는 어, 내가 상대방한테 관심을 두지 않고 있었던 것 뿐인데 어, 상대는 내가 무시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맡겨진 일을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뿐인데 오히려 잘 보이려고 애쓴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어, 만약에 본인이 다른 사람들을 서포트하거나 어, 그런 서포트해야 되는 업무를 맡고 있다면 어, 이런 일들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음, 하지만 창작이나 개발 등의 일이라면 어, 재개발, 재창작 이런 것들의 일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이 내가 한 결과에 대해서 어, 그 진실성을 봐주지 않고 어, 오해해서 받아들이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결과에 상대들이 만족하지 않으니까 어, 스스로 다시 재창작, 재개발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일들이 발생할 겁니다. 자, 금전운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만 내 스-, 나한테 있는 목돈을 빌려주거나 어, 목돈을 투자하거나 이러는 일은 조금 위험하고요. 음, 내가 목돈이 필요한 것은 또는 급전 유통 같은 것도 아주 지금 현재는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나한테 만약 급한 상황이 있다면 해결이 가능한 그런 운입니다. 감사합니다.